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진짜 진짜 완전 한겨울이 되고 있는데 이제 곧 1월이라서 연말 약속도 많이 다녀오셨을 것 같고 1월에 약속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연초에 약속 가실 때 입으시면 좋을 코디들로 해서 제품들 바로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제가 또 어떤 예쁜 겨울 제품들을 구매했는지 한번 바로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오프숄더인데요. 어깨 넓이가 42cm로 꽤 넓은 편인데 저한테도 넉넉하게 완전 오프숄더로 싹 내려가고요. 보시면 이런 데 부분들은 엄청 신축성이 좋아서 되게 짝짝 늘어나고 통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 여기 어깨 부분은 늘어나진 않아요. 여기 엄청 짱짱하게 잡아주는 편인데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고무줄이어야 더 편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여기가 고무줄이 아니라서 약간 원래 이렇게 정도만 해도 막 슉슉 올라가는 그런 오프숄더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막 팔을 만세하지만 않으면 이 정도로는 팔이 올라가지 않는 그런 오프숄더라서 생각했던 것보다 활동성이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처럼 어깨가 이렇게 넓은 사람한테도 완전 오프숄더로 쫙 떨어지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거기다가 밑부분에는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서 쫙 내려서 입어줄 수도 있고 살짝 이렇게 핏 잡아서 시보리로 핏을 조절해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소매도 엄청 넉넉하게 길게 나온 핏이라서 완전 여려리 핏 가능해요. 이렇게 보시면 소재 같은 경우는 살짝 올라와 있는 재질인데 보이는 것보다 생각보다 털날림은 없는데 약간 털날림은 있어서 보통 이런 여려리한 소재감으로 돼 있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약간 털날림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딱 그 정도? 그냥 막 신경 쓸 정도는 아닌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같이 코디해준 반바지인데요. 이것도 제가 반바지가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제가 평소에 코디할 때 잘 활용했던 하비 언니 숏팬츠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그걸 보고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구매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반바지류 하나 더 찾아달라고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예쁜 거 찾고 싶어서 반바지를 정말 여러 개 시켜봤는데 처참하게 다 실패를 하고 요거 하나 살아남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래 좀 더 짧은 반바지를 찾고 싶었는데 일단 마이크로 숏팬츠류 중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하비 언니만큼 예쁜 반바지를 못 찾아서 일단 요거 만족한 거 먼저 소개를 드려볼게요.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하비 언니 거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기장감이 있기는 한데 마이크로 숏팬츠는 살짝 아무래도 체형 보완이 된다까지는 아니어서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오히려 이 바지가 좋으실 것 같고요. 하의 실종룩으로 연출하고 싶었던 분들도 지금 제가 입어준 것처럼 충분히 이런 긴 상의랑 예쁘게 떨어지기 때문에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다른 바지들을 살 때 너무 많이 실패를 해서 상세 사이즈를 보고 조금 넉넉하게 시켰더니 지금 구매한 사이즈가 저한테 살짝 크기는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밴딩 팬츠가 허리를 조이는 걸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작은 것보단 큰 게 낫다라는 생각으로 좀 넉넉하게 시켰고요. 만약 조금 더 짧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이걸 한 사이즈 내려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제가 다른 거 다 실패했지만 이 바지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거는 엉덩이라든지 Y존 부각이 아예 없기 때문에 긴 상의가 아니라 아예 바지가 보이게끔 반바지로 연출을 해줬을 때도 전혀 부담 없는 핏이라서 추천을 드려요. 이전에 제가 베이델리 거 이것도 구매를 했었는데 하의 실종 룩으로 입어주기에는 나쁘진 않았는데 바지 자체를 단독으로 봤을 때 Y존 부각이 좀 있어서 아, 이거는 소개시켜드리기에는 핏이 너무 안 예쁘다 싶어서 패스를 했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하의 실종 룩으로 좀 짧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시도해보시는 거 괜찮기는 한데 약간 Y존 부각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이 제품 참고해주시고 나는 저런 핏 싫고 바지 자체 핏 너무 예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당당걸 제품을 추천드려요. 허벅지 부분도 엄청 널널하게 나왔기 때문에 A라인으로 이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하의 실종 룩으로도 반바지로도 아주 예뻐요. 소재감 같은 경우는 부클 소재라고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산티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고 겨울 느낌 낭낭하게 포근하면서 따뜻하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소재감이라서 겨울에 잘 입어줄 반바지 하나 찾고 계셨다면 요거 추천드릴게요. 베레모 쓰고 코디하는 걸 보면 왜 이렇게 느낌 있어 보이는지 갑자기 베레모에 꽂혀서 베레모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일단 색감 뽀얀 색감이라서 아주 이것도 눈 오는 날 써주면 기가 막힐 것 같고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끈으로 둘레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저보다 머리가 작으신 분들은 이걸 조절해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이걸 그냥 이렇게 온 그대로 착용을 해주고 있어요. 진짜 이거 하나 써주면 갑자기 코디가 너무 예뻐요. 털날림이 조금 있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완전 겨울 무드 낭낭한 코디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 위에다 매치해준 이 상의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소개도 몇 번 드리고 영상에 입고 나온 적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문의가 정말 많길래 오늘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가져와 봤고요. 소재감이 엄청 신축성이 좋고 몸매를 싹 이쁘게 감싸주면서 군살 부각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서 말라 보이는 겨울 니트 하나 찾고 계셨다면 요거 무조건 소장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이거를 단독으로 많이 보여드렸는데 아무래도 겨울에 입기에는 얇은 소재감이라서 요번엔 제가 목폴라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봤는데요. 목폴라 같은 경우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핫핑 제품이고 화이트 목폴라랑 같이 매치해주니까 더 여리여리하면서 귀여운 거 있죠. 거기다가 레깅스에 치마 입어주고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무스탕까지 코디를 해줬는데 겨울하면 잡화가 빠질 수가 없죠. 요번에 그래서 이렇게 겨울 느낌 낭낭한 목도리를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요. 보기만 해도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라 그런가 딱 이렇게 대기만 해도 얼굴 엄청 밝아지죠. 소재감 같은 경우는 엄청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뽕실뽕실한 그런 느낌인데 살짝 헤어리한 소재감이어서 약간 털날림 조금 있고요. 폭이 엄청 크고 길게 되어 있는 목도리라서 이렇게 핀터 감성 낭낭하게 풍성한 목도리 메고 싶을 때 이거 제품 사용해주시면 완전 뽕실뽕실한 저 느낌을 내실 수 있어요. 조금 꼬안꾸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기모 바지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작년부터 엄청 잘 입고 있는 제품이에요. 진짜 제 영상에서 자주 나온 바지일 것 같은데 바지로 꾸안꾸 느낌 내고 싶지만 핏이 예쁘게 입고 싶다 할 때 무조건 찾는 바지거든요. 뒤에 부츠컷 기모 바지 하나 더 나오니까 참고해주시고 일단 얘 먼저 소개를 드리면 이렇게 안에 기모가 얇게 들어가 있는 겨울에 엄청 잘 입을 만큼 그래도 따뜻하고요. 핏은 뭐 여러 번 보여드렸으니까 정말 말해 뭐해죠? 엄청 예뻐요. 군살 부각 없이 입을 수 있는 바지라서 완전 추천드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이전에 하객룩으로 한번 소개를 드렸던 원피스를 가져와 봤는데요. 여름에는 조금 더 얇은 제품, 그리고 겨울에는 지금처럼 가디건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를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활용도도 좋고 코디 느낌이 확확 바뀌는 제품이라서 한번 사두면 정말 잘 입으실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M 사이즈를 구매해줬는데 저한테 흉통이 좀 딱 맞거든요. 근데 겨울에 이런 가디건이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주려니까 조금 타이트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L 사이즈로 사는 거 추천드리고요. 나는 좀 겨울에 따뜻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번에 기모 버전도 추가돼서 나온 것 같으니까 그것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부분 넥라인 이렇게 파여 있는 편이고 암홀도 넉넉하게 나와 있고 매번 하객룩, 격식룩 뭐 입지 싶었던 분들은 이런 제품 하나 사두시면 활용도 좋을 거니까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기모 바지인데요. 색깔은 블랙으로 무난하게 겨울에 입으실 수 있는 걸로 가져와 봤어요. 요것도 안에 기모가 엄청 두껍게 들어가진 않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최근에 엄청 추운 날이 있었잖아요. 그때 입고 나갔는데도 따뜻하게 착용 가능했고요. 저는 종아리 부분이 이렇게 넓게 퍼져가지고 체형 보완을 확실하게 해주는 부츠컷을 좋아하는 편인데 그 이유가 허벅지가 좀 두껍다 보니까 애매하게 떨어지는 부츠컷은 부츠컷 느낌이 안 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플레어 버전에다가 워싱 없는 깔끔한 블랙으로 선택을 해주었고 그렇다 보니까 완전 기본템이라서 엄청 활용도도 좋고 활동성도 좋아서 편하게 입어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기모 부츠컷 좀 이것저것 사보고 있었는데 역시나 저한테는 Y존 부각도 많고 사이즈를 늘리자니 비율이 망가지고 또 허리는 너무 크고 그랬는데 이 제품은 아주 딱 좋더라고요. 겨울에 입을 기본 기모 바지 찾고 계셨다면 요건 직진 배송까지 가능하니까 꼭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요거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약간 먼지가 좀 잘 붙는 재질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뭐 그거는 검정 바지라면 어느 정도 어쩔 수 없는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으로 가져온 바지는 이건 기모 바지는 아닌데 핏이 너무 예뻐서 지금 소개를 안 시켜드릴 수가 없었어요. 요즘 치마 바지가 이뻐 보여서 샀는데 어쩜 너무 말라 보이는 거 있죠. 기모는 아니라서 소재감은 사계절용이라 조금 춥기는 한데 안에 받쳐서 입어주면 겨울에도 충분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핏이 너무 예뻐서 포기할 수가 없어요. 진짜 군살 싹 가려주면서 다리 엄청 말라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진짜 체형 보완이 엄청 완벽한 치마 바지라서 치마 바지 갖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는데 밴딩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 아까 말했듯이 저는 밴딩이 저한테 조여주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사이즈 넉넉하게 샀고요. 그래서 허리가 넉넉하게 맞아요. 핏이 진짜 예쁘기 때문에 꾸안꾸 버전으로 입어줄 때 아주 좋을 것 같아서 꼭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무스탕인데요. 제가 이 무스탕 배송을 한 달 기다렸거든요. 일단 리뷰에 털날림 많다고 했는데 사실 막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 거는 털날림이 많진 않은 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유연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어깨 부각하는 그런 무스탕이 아니고 엄청 귀여운 핏으로 입어줄 수 있었고요. 미디 기장으로 떨어져서 아까 앞에 소개해드린 반바지랑 같이 매치했을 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핀터 감성으로 눈 오는 날 싹 입어주면 아주 귀여운 룩이 연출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무스탕 트레이닝 팬츠랑도 많이 매치하시던데 이런 꾸안꾸 무드로도 입어주면 너무 이쁠 그런 아우터예요. 색감도 이렇게 귀염귀염한 연한 베이지로 들어가 있어서 어디에나 매치가 쉬운 그런 색감이더라고요. 뒷부분에 약간의 절개 들어간 포인트가 있고 단추 구멍 부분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6만 원대 정도로 구매를 했는데 절대 그 정도 퀄리티로 안 보이는 제품이라서 가성비 있는 무스탕으로 뽕 뽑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꾸안꾸 룩으로도 예쁘고 꾸꾸 룩으로도 너무 예쁜 무스탕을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더 더 추워지는 겨울에 이쁜 아이템들 그리고 이쁜 잡화들 활용해서 겨울에 더 예쁘게 입어보자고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